님들, 송파에서 11억짜리 아파트가 반토막난 가격 5억 6천만 원에 올라온 거 알고 있었음? 무려 5억 이상 빠졌어. 믿기 힘들겠지만 진짜야. 지금부터 1분만 집중해봐. 문정 법조타운 바로 옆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현대아파트야. 여기 33평형 아파트 하나가 지금 경매로 나왔어. 근데 시세에서 반토막 가격이야. 감정가는 약 11억인데 무려 5억 6천에 나와 있어. 무려 50% 저렴해. 5억 4천만 원 이상 빠진 가격이야. 입지는 말할 것도 없어. 문정법조단지와 문정비즈밸리 배후 주거지로 실수요 기반이 탄탄해서 4억 중반에 전세 놓으면 실투자금 적게 투자하기 아주 좋은 구조야. 문정초, 문정중, 문정고 모두 도보 가능한 학세권이고 대형마트, 병원, 공원까지 모두 갖춘 입지로 생활 인프라가 매우 우수해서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아. 1991년 준공된 아파트이지만 현재 리모델링 추진 단지로 안전진단을 통과하고 조합 설립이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사업 진행에 따라 충분히 30% 이상의 가치상승까지 기대 가능해. 입지 좋은 수도권에 5억으로 33평형 구매가 힘든데 송파에서 5억대에 진입 가능하다고. 이건 말 그대로 말도 안 되는 기회야. 교통도 좋아. 8호선 문정역 도보 8분 거리, 문정 IC, 동부간선도로, 송파대로 모두 인접해서 차량 이용도 수월해. 게다가 송파 자체가 호재가 아주 많아. 송파 ICT 융합타운 개발, 위례신사선, GTX-C 노선 연계, 가락시장 현대화, 법조타운 확장 수요, 단순 시세 차익만으로 최소 5억 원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고 리모델링 이후 분담금 대비 자산 상승폭을 고려하면 수익률 100% 이상 가능해. 근데 왜 경매로 나왔냐고? 2025년 3월 낙찰가 9억 9천만 원으로 6명 응찰자가 몰렸던 인기 물건이지만 낙찰자가 잔금 납부를 포기하면서 지금 재매각에 들어간 거야. 등기부도 깔끔해. 설정된 근저당, 가압류, 질권 등은 모두 경매 진행으로 말소 예정이고 임차인 전입 기록 없고 실점유자는 소유자 본인으로 추정돼. 현재 폐문 상태이지만 법원 조사 결과 특별한 명도 리스크도 없는 상태야. 다만 주의할 점도 있어. 이 아파트는 리모델링이 추진 중인 단지라 조합원 자격이 매우 중요해. 현재 소유자는 조합원 자격을 가진 것으로 확인됐지만 낙찰을 받는다고 자동으로 그 자격이 따라오는 게 아니야. 입찰 전에 반드시 송파구청 주택과나 리모델링 조합 사무실에 직접 확인해야 해. 실제로도 이전 낙찰자가 9억 9천만 원에 낙찰받고도 잔금을 내지 못해 포기한 사례가 있는데 포기한 이유는 명확히 알 수 없지만 조합원 승계 불가거나 리모델링 분담금이 생각보다 많다는 걸 뒤늦게 알았을 가능성이 있어. 즉, 리모델링 조합원이 될 수 있는지, 추가로 들어갈 비용이 얼마인지는 꼭 확인해야 해. 하지만 이 부분만 명확히 짚고 넘어간다면 5억 투자로 5억 수익에 리모델링 이후 가치 상승폭까지 이미 확정된 아파트인 건 정말 큰 메리트야. 내가 이런 진짜 돈 되는 부동산 정보 전부 알려줄게. 부동산 정복하기 구독하고 영리하게 투자하자.